노르웨이숲 고양이에 대한 오해. 산책냥이. 안녕하세요, 피니엔스입니다. 오늘은 노르웨이숲 고양이에 대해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오해, 바로 산책냥이라는 별칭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해당 글은 제가 2015년 블로그를 통해 이미 언급했던 내용으로 3년이 지난 지금 조금 더 정리된 내용으로 고양이의 산책에 대한 저의 견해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고양이와 산책을 즐기는 집사님들을 비난할 목적이 전혀 없으며 오히려 함께 고민하고 발전시켜야 할 반려동물 문화에 대한 의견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산책냥이는 누가 만들었나? 본래 고양이과 동물들은 평생을 자기에게 익숙한 지정된 영역을 벗어나지 않고 살아가는 영역동물입니다. 산책을 하려면 새로운 영역에 대한 호기심과 모험심이 강해야 하는데 고양이들은 환경에 민감하여 새로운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 모험심과 호기심보다 두려움과 스트레스가 더 크게 다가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렇다면 산책냥이라는 말은 어디서 만들어진 걸까요? 국제고양이협회의 놀숲에 대한 품종 소개 글에서도 놀숲은 실내 환경에서 생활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말합니다. 사실 이러한 별칭은 마케팅의 수단으로 만들어진 홍보를 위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고양이보다 강아지가 더 친숙한 우리나라에서 고양이와의 산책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덕분에 놀숲은 한때 많은 인기를 누렸지만 위험한 산책을 감수하며 살아야 할 운명이 된 것입니다. 고양이와의 산책은 득보다 실. 고양이는 낯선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며 집 밖은 생각보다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낯선 사람들과의 무분별한 접촉, 그리고 많은 자동차들과 산책 나온 성깔 있는 개님들과 마주칠 가능성, 그리고 전염병에 노출될 위험이 집 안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이죠. 고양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예민한 동물이어서 한 번 생긴 트라우마는 매우 오랫동안 상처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간혹 산책에 최적화된 냥이들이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산책을 정말 즐기며 밖에 나가는 걸 매우 좋아합니다. 문제는 집안보다 밖을 더 좋아하게 되어 시도 때도 없이 나가자고 떼를 쓰거나 심한 경우 탈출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고양이와 산책을 하기 전에 과연 누구를 위한 산책인지, 정말 안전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개 같은 고양이를 원해도 고양이는 절대 개가 될 수 없습니다. 고양이는 고양이 그 자체로 이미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